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백십오 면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 삼십사 절까지 한 절씩 말씀 받겠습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능치 못하거든 어찌 그 다른 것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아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짐을 들풀도 하나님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될 줄을 아시느니라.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이 너희에게 더하시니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주머니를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적이 가까이 하는 일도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아멘.
아멘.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 년 동안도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특별히 보호하셔서 은혜 가운데 함께 하신 아버지, 또 저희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아시고 그 순간순간마다 허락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건강 모든 것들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함으로 주 앞에 예배 드립니다. 예배를 흠향하시고 우리 모두에서 한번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며 남은 생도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로 충만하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일 년 동안 참 빨리 다가왔으면서 벌써 십일월 달 뭐 셋째 주인데요. 뭐 감사하게 참 많이 있겠지만 우리가 제목처럼 한번 따라할까요? 우리가 참으로 감사해야 할 것.
우리가 참으로 감사해야 할 것.
오늘 이천이십이 년도 추수감사절입니다. 놀라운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믿음으로 주 앞에 예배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에 내가 사는 자체가 감사합니다. 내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았던 모든 것들이 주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는 것들이고, 내 남은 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내가 살아갈 수가 없고 순간순간 부처마다 주님 은혜가 우린 필요한 것입니다. 만일에서 태양이 잘못 돈다면, 지구가 잘못되면 인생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또 때를 따라서 비와 햇빛을 주지 아니하시면 인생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논밭에 모든 것들이 우리가 거두어서 먹을 수가 없습니다. 햇빛과 적절한 공기와 또 비도 허락하셔가지고 일 년 동안도 열매를 맺게 하셔서 우리가 지금 그것을 먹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구약성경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 보시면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한번 이십삼 절 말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그 행위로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감사로 주 앞에 예배하는 자, 하나님께 드린 자가 하나님이 구원을 보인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와 반대로 반면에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을 잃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자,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이죠. 무서운 경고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잊어버린 너희여, 이젠 이를 생각해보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어버릴 것이다. 그러면 거기서 건질 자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내 뜻대로 살면, 주님 없이 삶을 살면 우리 모든 삶은 불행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찢으시면 건질 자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항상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잊지 말고 감사하시며 은혜에 보답하는 심령 가지고 남은 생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절기를 맞아서 우리가 성도가 구원을 얻었다면 무엇을 감사할 것인가? 어떤 것이 참 감사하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많이 있겠지만 하나님께 감사할 것이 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로 사랑으로 함께했습니다. 자, 첫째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성도의 필요를 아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도의 필요를 아시고 공급하시는
나의 모든 것들을 아시고 무엇이 필요한지 아시고 그분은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전지 전능한 분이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 알고 있습니다. 모르는 게 없어. 다 아셔. 나의 모든 계획, 내 삶, 모든 것들 다 아십니다. 내 형편, 처지 너무나 잘 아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나보다 내 필요를 더 잘 아셔. 그래서 필요한 것들을 적절하게 나에게 지금까지 허락했습니다. 필요한 것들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살 때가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자, 오늘 본 말씀 보시면 본문 말씀 이십구 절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한번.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될 줄을 아시느니라.
있어야 할 줄을 모르십니까? 하나님은 다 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나에게 뭐가 필요한지, 오늘 뭐가 필요한지, 어떤 게 필요한지 하나님 다 아십니다. 우리 항상 이 사실을 알지 못한 채 매일 이런 것 때문에 근심하고 염려하고 내일 뭘 먹을까? 뭘 입을까? 요즘 스타일이 좋아서 저 먹는 것은 별로 신경 안 쓰겠지만 그래서, 그래서 요즘은 지금 뭐 신경 씁니까? 어떻게 하면서 남한테 예뻐 보일까? 잘 보일까? 어떻게 하면 건강에 좋을까? 어떤 음식이, 식물이, 어떤 것들이 나에게 건강에 좋을 것인가? 여기에 관심이 참 많지 않습니까? 무엇을 먹어야 된다. 비타민이 필요하고, 그래서 많이 신경 쓰고 있지 않습니까? 음료 문제, 의복 문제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 말씀하시죠? 그런 것들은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요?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이죠. 목숨까지 허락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몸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걱정하지 마라. 먹는 거, 입을 거, 마실 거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 보시면 십이 장 올라가서 이십사 절 말씀 보시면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아멘. 자, 까마귀 말씀하죠? 까마귀. 봐라 까마귀가, 그렇죠? 심지도 않고 거지도 않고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다. 쌓아놓지도 않는다. 그렇지만 하나님 다 먹이시기 때문에 지금까지 날면서 살고 있지 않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너희는 더욱 그보다 귀하지 않냐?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 사람 가장 귀합니다. 까마귀도 먹이시는데 하나님 우리를 굶기겠습니까? 지금까지 굶었습니까? 다 하나님 주셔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그러므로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냥 두지 않습니다. 자, 본 말씀 이십사 절 말씀이니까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너희는 새보다
새보다 귀하지 않습니까? 예, 날아다니는 새보다, 참새보다, 예, 까마귀보다, 까치보다 그래서 귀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귀하냐 너희가. 그러므로 너희의 걱정하는 거, 염려하는 거 다 무익하다. 아무 쓸모가 없는 것이다. 그런 것들은. 그러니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시면서 이십오 절 말씀 보시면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너희 중에 염려함으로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겠느냐? 아, 내가 키가 작으니까 크고 싶다. 염려한다고 되겠습니까? 키가 커지겠습니까? 커지지 않지요. 그런즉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능치 못하겠거든 그 다른 것들을 염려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뭔지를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필요한 것들을 적절하게 적당한 타임에 적당한 시간에 나에게 허락하시는 분이십니다. 자, 그래서 또 본 말씀 이십칠 절 말씀 이십팔 절까지 볼까요? 그 이하 보시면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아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아멘. 백합화를 봐라. 그래서 하나님이 자, 그리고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않는데 불구하고 하나님 다 그들에게 또 따라서 꽃도 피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시면서 그것보다 너희는 예, 더 낫지 않냐, 훌륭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들풀도 먹이시는데 하물며 문제 뭐였습니까? 너희가 믿음이 없기 때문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믿음이 있으면 염려 걱정 않을 텐데 믿음이 없다 보니까 걱정이 생기는 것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했습니다. 인간이 필요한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때를 따라 우리에게 허락하시지 않습니까? 아무리 과학이 발달해도 과학은 그 무엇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콩 하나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를 아십니다. 필요를 아시기 때문에 그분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항상 모든 것들을 주시는 것들입니다. 그 주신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왔습니다. 부족함이 없도록 나에게 주시는 것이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다시 한번 남은 생도 푸른 초장으로 물가로 인도하시는 그분이 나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남은 생도 철저하게 큰 믿음을 주님께 보이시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바로 진정한 감사의 자세 아니겠습니까?
자, 두 번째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우주 만물을 소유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주 만물을 소유하시고 주관하시는
우주 만물을 그분이 주인이셔, 주인. 그리고 지금도 계속 그런 것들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십니다. 자, 비행기가 많이 안 타봤지만 비행기 타면은 저 딱 올라가서 보면은 밑에 내려보면 야, 참 인간 별거 없구나. 그렇지 않습니까? 참 별거 없어. 딱 내다보면 별거 없고 위를 봐도 그렇고. 그런데 별거 아닌데 불구하고 이 땅에 살면서 가장 잘난 것처럼 저 큰소리 치고 아둥바둥하고 싸우고 그러지 않습니까? 별거 없는데 서로 잘났다고 그래서 교만하고 내가 잘난, 잘한다고 뻗시고 으시대고 자랑하고. 하나님 누구십니까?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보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주 그래서 강대한 말씀이죠. 전 세계에 아주 가장 귀한 진리의 말씀. 천지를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그 가운데 나도 창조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선언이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말씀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주인이시고 내 생명의 주인이신 그분, 만물의 주인 되신 그분입니다. 그러므로 그 가운데 나를 창조하신 그 수많은 사람 가운데 나를 만드신 분, 가장 멋진, 가장 아름다운, 가장 작품 가운데 하나가 바로 나하고 여러분들이, 여러분이지 않습니까? 그런 존재로 우리가 지음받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들을 너희는 다스려라, 지배해라, 통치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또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이어보시면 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한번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 식물이 되리라. 또 땅에
아멘. 됐습니다. 여기까지만. 우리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지음받은 존재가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맡겨주셨죠. 우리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생육해라, 번성해라, 땅에 충만해라, 땅을 정복해라. 예. 요즘 그렇죠. 뭐 십상가를 안 가서 아이도 안 낳지만 성경은 예, 번성해라, 충만해라, 아이 낳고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들이죠. 그리고 모든 것들을 좀 다스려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스려라. 그러면서 우리에게 먹을 걸 주신 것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 좋은데 불구하고 안 받은 것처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고 염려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우리가 믿음이 없, 없습니까? 그렇죠? 하나님 다 먹이시는데, 입히시는데, 그리고 먹고 사는데 너희가 너무 허덕하지 말고 우리가 할 것이다, 해야 할 것이다. 이게 뭐 있습니까? 그런 거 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자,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입니다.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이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그의 나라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 만물의 왕 되시는, 내 인간의 생명의 주인 되시는 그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죠. 하나님께서 왕 중에 왕이십니다. 모든 것들을 지금도 다스리시면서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분 능력을 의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 주권을 인정하라고 말씀하죠. 내가 잘나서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면서 나에게 허락할 때 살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는 항상 내가 왕인 것처럼, 내가 뭔가 해서 잘 사는 것처럼, 먹고 사는 것처럼, 얻는 것처럼, 입는 것처럼 여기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런 것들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우리 항상 이 땅에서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을 인정하고 나의 왕으로 삼고 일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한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뇨.
아멘. 자기 아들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날 위해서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그 하나님께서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은사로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가장 귀한 아들을 주신 것입니다. 내 죄를 짊어지시고 대신 돌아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한 분, 그분이 돌아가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셔가지고 지금 내 마음 가운데 와 계시지 않습니까? 내 마음속에 주인으로 와 계시는 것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삶은 그분을 위해 사는 것입니다. 가장 귀한 예수의 생명을 내게 주신 것. 그러니 조금 덜 귀한 물질을 하나님 주지 않겠습니까? 생명까지 주셨는데 불구하고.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금까지 오면서 내가 돈을 버는 것도 마찬가지고 내 열심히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목사님, 뭔 소리예요? 내가 열심히 직장 가서 일했거든요. 열심히 벌었거든요.
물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돈을 벌 수 있겠습니까? 일할 만한 건강 없으면 벌 수 있겠습니까? 직장 안 주시면 벌 수 있습니까? 내 능력으로, 내 계획으로 내가 뭔가 잘해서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을 번 것 같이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 계획 가면 아, 하나님께서 주지 않았으면 내가 벌 수가 없는 것이라 이걸 깨닫는 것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내가 노력한 이상으로 풍성하게 채우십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걸 알, 알게 되면 조금 내가 아파 보세요. 건강 잃어보면 아하, 그래, 내 힘으로 지금 사는 것이 아니었구나. 이거 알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도와주지 아니하시면 내가 돈을 벌 수 없었구나. 이것을 알기 때문에 만물의 모든 것이 그분 거니까 그분만을 섬기며 남은 생도 그분께 감사하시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돈 버는 거, 직장생활 모든 거 다 그분이 주지 아니하시면 내가 살아갈 수 없어요. 그럼 세 번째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참으로 감사하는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참으로 감사하는 성도는
자, 첫 번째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우선순위를 회복하자.
우선순위를 회복하자.
우선순위. 무엇이 먼저 할 일인지, 나중 할 일인지, 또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무엇이 덜 중요한지를 알고 사는 게 중요합니다. 무엇이 중요한지, 뭐가 중요합니까? 우리 살아가면서 먼저 한번 따라할까요? 가치관이 변해, 변해는 거 필요, 변해야 됩니다.
가치관이
가치관이 변해야 돼요. 가치관. 오늘 한 것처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항상 하나님 앞에서 먼저 할 일, 나중 할 일, 가장 중요한 거, 덜 중요한 거, 이걸 잘 분별해서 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먼저 할 일, 나중 할 일. 이것을 구분하지 못하면 항상 인생은 반대로 삶을 사는 것이거든요. 덜 중요한 거 먼저 하고 중요한 거를 나중에 하고 이렇습니다. 그러면 땅에 살아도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 가치관이 바뀌는 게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귀히 여기는 게 뭔지를 알고 사는 게 필요하죠. 그게 뭐였습니까? 그의 나라와 의 아니겠습니까? 이 나라의 민족이, 우리의 가정이, 내 사업장이, 직장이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 의가 요구되는 것들이죠. 그 다음에 오늘 말씀한 것처럼 복의 말씀 다 삼, 삼 절입니다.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주머니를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적이 가까이 하는 일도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자, 따라할까요? 낡아지지 않는 주머니를 만들라 말씀 만들어라.
낡아지지 않는 주머니를
주머니 만들어, 주머니 만들어라 말씀하십니다. 주머니. 너희 소유를 팔아서 구제해서 낡지 않는 주머니를 만들라. 배낭을 만들어라. 배낭. 또 어떤 곳에는 전대를 만들어라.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돈주머니 말아 돈주머니 만들어라. 결국 뭐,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 모든 주신 것들 돈 너만 위해 쓰지 말고 좀 나눠라. 좀 구제해라. 선교해라. 이런 것이죠. 좀 나눠줘라. 좀 베풀어라. 그런 것입니다. 내 배만 채우지 말고 내 주머니만 채우지 말고 좀 나눠라. 나눠라. 좀 배려해라. 다시 말하면 물질의 쓰임새를 바로 해라. 어떤 게 가장 중요한 것인지 어디에 돈을 써야 될 것인지를 말씀하는 것이죠. 구제도 필요하고 선교도 필요하고 남을 위해서 물질을 쓰는 것들, 이런 자가 가장 복인 사람입니다. 남에게 받기보다 베푸는 것이 더 귀한 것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주신 것들을 기억하시면서 좀 있으면 나만 배 채우지 말고 좀 나누고 베푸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말씀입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 내 보물, 여러분 보물 뭡니까? 이거겠죠? 돈, 내 보물, 일억. 그런데 보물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다, 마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저 주 앞에 감사절기로 예물을 드렸겠지만 어떤 마음으로 예물을 드렸느냐 하는 것이죠. 일 년 동안 베푼 것들을 기억하며 그래 감사해서 하나님께 드린 것인데 거기에 마음이 들어가지 않으면, 정성이 들어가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죠. 마음을 담아서 믿음을 가지고 예물을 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내가 드린 예물은 내 마음이 드는 게 필요합니다. 마음 있는 곳에 물질이 따라갑니다. 마음이 있으면 물질이 따라가. 내가 좋아하면 그 사람을 사주는 거야. 마음이 있으니까 하는 것이죠. 자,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감사를 맞아서 하나님께 어떤 감사를 드릴 것인가, 그분이 어떤 분인가를 바로 알고 올바른 신앙 고백 속에서 하나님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적절하게 공부하신 분이시다, 이걸 깨닫고 또 만물의 주인이시고 모든 것의 주인이시다, 이런 것들을 깨닫고 남은 생도 주머니를 잘 만들어서 나누고 베풀고 이런 멋진 삶을 사시다가 주님 부르시면 주 앞에 가서 잘하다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일 년 동안 주께로부터 받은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들은 알지 못한 채 또 깨닫지 못하고 내 것인 양 내가 열심히 노력해 본 것처럼 살았습니다. 이 시간도 주 앞에 회개하며 다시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신 아버지, 이 남은 생도 이제는 그런 삶을 산 자가 아니라 더욱더 주 앞에 많은 걸 드리며 또 구제하며 선교하며 나눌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은혜로 충만케 하시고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할 수만 있도록 인도하시며 항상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감사할 수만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